안녕하십니까? 교수학습개발원 CTL 리포터입니다. 교수학습개발원 프로그램 중에서 스터디, 튜터링, 그리고 문제해결 톡톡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스터디 튜터링 그룹이란 무엇인가요? 스터디 그룹이란 같은 전공, 같은 교과목을 수강하는 학생들과 함께 스터디를 하는 활동입니다. 전공 교과목뿐만 아니라 교양 교과목, 다양한 관심 분야의 지식에 대한 내용도 공유하며 스터디 활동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튜터링 그룹입니다. 선수강한 튜터가 현 학기에 수강하는 tutee와 함께 공부하며 멘토링을 하는 활동입니다. 튜터, tutee 모두 백석대학교 학부생으로 구성되며 보다 효과적인 행동학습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ICT 튜터링 그룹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동일한 전공 수업 또는 서로의 관심 주제를 학습할 수 있는 다양한 구성원의 학생들과 팀을 구성하고 스터디를 진행하여 학습 파트너로서 새로운 성과들을 도출하는 프로그램을 말합니다. ICT 튜터링은 백석대학교 소속의 학부생으로 외국인 학생, 다문화 학생, 만학도 등과 함께 교과목 학습을 진행하는 튜터링을 말합니다. 튜터링과 ICT 튜터링의 차이를 알아보겠습니다. 일반 튜터링 그룹은 튜터가 튜터링을 실시하려는 과목의 성적이 4.0 이상이어야 합니다. 또한 튜터 1명과 tutee 2명으로 인원수 제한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ICT 튜터링입니다. 외국인, 다문화 학생, 만학도 등과 함께해야 하며 튜터가 직전 학기 성적이 3.5 이상이어야 합니다. 튜터와 tutee의 인원수 제한, 즉 팀의 인원수 제한이 없습니다. 문제해결 톡톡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문제해결 톡톡이란 사회적으로 의미 있는 결과물을 만들기 위한 프로젝트로 보다 살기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한 창의적 아이디어를 구현할 수 있는 주제, 연구기관 혹은 기업에 대한 관심 내용을 연구하고 성과물을 창출하는 활동입니다. 한 팀당 4인에서 6인까지 참여가 가능하며 1인 최대 2팀까지 참여가 가능합니다. 앞에서 알아본 프로그램들의 신청 기간은 어떻게 될까요? 우선 스터디, 튜터링, ICT 튜터링, 그리고 문제해결 톡톡 프로그램의 신청 기간은 매 학기 개강 이후 사이버 캠퍼스 공지사항에 공지됩니다. 자세한 신청 기간, 신청 방법, 참여 방법 등은 추후에 사이버 캠퍼스 학습 공동체 홈 공지사항에 업로드되는 공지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학습 능률도 높이고 비유 포인트도 받아보는 게 어떨까요? 지금까지 CTL 리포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